안녕하세요. 원금 더블로 만들어드린 방송 원더스탁의 원더입니다. 오늘 4월의 마지막 주 월요일이 시작했는데 지수는 그렇게 좋은 흐름을 보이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침 9시 2분부터 이 전광판에 대한 현장 중계를 해드렸죠. 이렇게 해서 939개, 1포인트 하락인데 939개. 이때 오히려 에코프로, 코스닥의 시총 2위인 에코프로는 플러스 5%를 향해 달리면서 분위기가 좋았다. 근데 오히려 하락수가 더 많으면서 기대했던 이 선발대, 이 대장이 올라가면 예하부대 2차전지주들도 좀 따라 올라가면서 분위기가 좀 좋아져야 되는데 이 밑에 있는 애들은 오히려 받쳐주질 못했다. 한농화성, 금요일에 상한가 갔던 한농화성만 오늘 오전장 불을 뿜고 그 이후로 이제 다시 보합권 올 때 또 오히려 하락수 1000개 넘기고 하락수 1094개, 9시 45분, 10시 26분에 하락수 1219개, 막판 장막판에 1212개, 그래서 1200개에서 줄지를 못하더라고요. 이게 계속 줄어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저점과 고점을 계속 낮추는 흑삼병이 나오고 있다. 오늘까지 흑삼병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코스닥을 보시게 되면 이 3일 동안 하락했던 오늘의 종가, 여기를 보시게 되면 3일 동안 하락분 이 각도와 올라갈 때의 각도, 그리고 거의 한 10캔들 넘게 올랐던, 10일 넘게 올렸던 거를 3일 만에 빼버렸다. 그만큼 상승세보다 지금 하락세가 더 센 게 사실이다. 그래서 지금 계속 이렇게 현장 요 전광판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는 걸 계속 보여드린 이유는 우리 원더님들은 문어발 투자를 하지 마십시오. 오늘 오전장 제가 보통 9시에서 10시 사이에 주도주를 잡아드리는데 오늘 11시가 지날 때도 주도주가 없습니다. 오늘 안 보입니다. 심지어 오늘 아침에 굿모닝 브리핑에서 올려드렸던 이 네 종목, 밴드 종목 후보 4개 중에 무려 3개가 오전장에 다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일단 우리는 밴주연으로 가야 되는데 밴드에 할 종목도 없고 그 다음에 주도주 매매를 해야 되는데 11시까지 주도주가 없다. 보통 9시, 10시 사이에 주도주는 나온다. 그리고 지난주, 지지난주 제가 주도주를 다 어김없이 정확하게 어떤 종목을 말씀드렸다는 거죠. 주도주가 이겁니다. 근데 오늘 11시가 넘어서까지도 안 나왔다. 주도주가. 그리고 이전에 제가 풋옵션이 아직 얘는 급등할 준비가 덜 됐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풋옵션 같은 경우 아직 두 배 시세가 안 나오고 있어요. 선물이 고점에서 8포인트 하락 중인데 두 배가 시세가 안 나오고 있다. 반면에 콜옵션은 어떻게 되고 있다 지금? 심지어는 10분의 1토막 이하 난 종목들도 있다. 외가들은 10분의 1토막.
이렇게 죽어가는 와중에 콜옵션이 이렇게 죽어가는 와중에 풋옵션은 지금 시세가 안 주고 있다. 죽는 애는 확 죽고 오르는 애는 찔끔 오르고, 주식도 마찬가지. 오르는 300개는 찔끔찔끔찔끔 오르고 얘네들이 빠질 때는 훅 빠진다 지금. 그래서 고점에서 양봉이 이쁘다고 추격 매수했다가는 그냥 몇 분 만에 마이너스 10% 당하는 거는 일도 아니다 요즘 장. 그래서 절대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 하루에 한 종목에서 두 종목으로 매매 끝내야 돼요. 여기서 손절, 여기서 손절했다고 해서 세 번째 매매를 이어가서 또 손절, 네 번째 종목으로 또 가서 손절, 이렇게 계속 뚜껑 열린 매매를 하면 그냥 깡통으로 가신다. 깡통으로. 그래서 명심하시고, 저 같은 경우도 오늘 딱 한 종목 매매했죠. 아침에 한전기술. 이게 좀 아쉬운 게 G2파워 같은 경우만 해도 오늘 흐름이 괜찮았어요. G2파워가 4% 오르고 조정받고 또 4%, 또 연두신호 나오면 한 파동, 연두신호 나오면 한 파동, 연두신호 나오면 한 파동, 횡보하다가 종가 끌어올리고. 얘만 해도 좋은데 시총 3조 되는 한전기술은 잡주처럼 움직였다 오늘. 그래서 여기 갭상승할 때 야 좀 있으면 좀만 더 가면 이제 플러스 되겠다 했는데 여기서 장대 음봉으로 확 빼더라고요. 그래서 이때 투매에 동참은 안 하고 반등을 기다렸다가 여기서 현금 매수분을 먼저 팔고 전일 종가 300원 못 미치는 반등을 보고 여기 못 넘어가는 거 보고 내려올 때 힘들겠다 싶어서 다 팔았다. 이 종목을 다 팔고 나서 GS글로벌을 해봅시다 했는데 이게 이제 오늘 아침에 굿모닝 브리핑에서 설명드린 밴드 매매죠. 밴드 매매. 시가가 갭상승한 다음에 한 8%, 9% 올랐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고 나서 이제 시가까지 반등을 한번 먹으려고 그래서 들어갔다가 여기 시가 반등 3,300원을 넘기는지 봅시다 했는데 3,290원 찍고 내렸죠. 그래서 그거 맥점을 못 넘기는 거 보고 내리길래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는 이거 그만하십시오. 본청하고 그만하십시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걸 들어갔어요. 근데 여기 빠지더라고요. 야, 이거 오늘 힘들가 했는데 반신반의 했어요. 이제 이때만 해도. 근데 연두 신호가 두 개 나와주더니 매수가 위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면 요 연두 라인을 지금 한 번 터치하고 연두 라인을 두 번 터치하고 연두 라인 세 번 터치하죠. 그래서 이때 일단은 물렸던 게 있기 때문에 다 팔자. 다 팔라고 내놨는데 반만 팔렸어요. 반만 팔리고 다시 미끄러지길래 반 팔린 부분을 본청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왜? 지금 1200개가 넘게 빠지는 장이기 때문에 이걸 본청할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저는 이 반 팔린 거를 다시 여기다 또 샀다. 재매수를 했다. 그러고 나서 쭉 빠지길래 그냥 홀딩. 내일 또 혹 처리해야 돼요. 혹 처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원더님들에게는 저 여기서 물렸는데 여기 밑에 전일 종가 밑에서 사면 최소한 반등은 나올 수 있다. 근데 종가까지 빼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도 이 종목 한 종목으로 매매를 끝냈다. 물렸지만. 그래서 내일도 마찬가지. 저는 이제 이거를 내일 팔고 나면 진짜 똘똘한 종목이 나올 때까지 그냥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속 인내를 할 거예요. 인내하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이거 합시다. 1번 종목 갑시다. 하면 그때 공략하면서 우리 원더님들에게도 이거 합시다. 이거 1번 종목 합시다. 없으면 그냥 여러분들에게도 종목 안 드리고 저도 안 하고, 자, 이번 주 계속 안 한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갈 거고, 이제 251340 그 코스닥 인버스를 보시게 되면 일봉상 적삼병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종목을 주봉을 보시게 되면요. 자, 일봉상으로는 매물대가 제일 두터운 데가 4,600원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이제 한번 갈 수도 있겠구나 보시면 되고, 주봉상 보시게 되면 주봉상 지금 V자 반등으로 한번 양봉이 나왔고, 이번 주 양봉 한번 더 나오고, 많이 나오면 그 다음 주, 그러니까 5월 첫째 주가 되는 거죠. 5월 첫째 주까지 적삼병이 나올 수 있어요. 적삼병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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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삼병 나오면 뭐가 잘 나옵니까? 조정 잘 나옵니다. 이거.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까지 그냥 코스닥 인버스가 이렇게 적삼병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염두를 하고 좀 리스크 관리를 각자 열심히 하셔라. 리스크 관리. 이거는 시장이 빠질 때 최소화, 손실 최소화. 그 다음에 제가 변곡이 나왔다 지수. 이때 다시 합시다 할 때 그때 다시 열심히. 그래서 오늘 저희는 한 종목 매매를 했는데요. 이 종목도 별 성과가 없었다. 오늘 성과가 없었는데 일단 이것도 팔고 나면 이제 아예 저는 이번 주 매매 안 한다는 생각으로 그런 마인드로 시장을 보고 임하겠다라는 거 잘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전 11시까지 주도주를 픽하지 못하고 없다 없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묻고 더블에 나왔던 종목이 바로 이거예요. 이게 주도주가 됐어요. 그 시간이 11시 20분을 기해서 11시 20분을 기해서 항상 어떤 라인을 돌파할 첫 자리. 여기서 주도주가 탄생한다. 주도주가. 그래서 어저께 강의에서 주도주의 기준 말씀드렸죠. 주주를 아시면 된다. 주주. 이 주주가 되시기 위한 조건. 그래서 여기서 그 조건이 만족이 됐다. 여기서. 그러고 나서 폭등이 나왔다. 근데 이례적이었다. 11시까지 제가 보통 11시 이전에 묻고 더블 검색식 종목을 공유해드리면서 이게 주도주입니다 하는데 11시가 지난 이후까지도 주도주가 아직까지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한 게 처음이었다라는 거죠. 그러고 나서 유니온과 더불어서 또 하나의 주도주가 바로 레이크였다. 레이크. 오전에 10% 상승, 연두 나오고 반등, 삼각 수렴을 만들고 나서 이 삼각이 상방으로 터지면서 오후장에 주도주가 레이크가 됐다. 그래서 유니온과 레이크 두 개가 주도주 역할을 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오전 내내 거의 죽어있던 테마 OLED, 여기가 다 파란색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야스라는 종목이 상한가 부근까지 급등하더니 신도기연도 거의 20% 갑자기 급등했다. 근데 20% 가까이 급등했던 게 지금 어떻게 됐다? 5% 됐다. 그러면 여기에 물린 사람은 마이너스 15%로 그냥 순식간에 혹을 달고 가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쁘다고 막 사면 안 돼요. 양봉이 이쁘다고 막 사시면 안 되고, 그리고 하루에 매매를 2번 이상, 3번 이상 넘기시면 절대 안 되세요. 그리고 손실 났다고 이 손실금 메우겠다고 열고하고 열고하고 열고하면 이게 계속 손실이 가중되는 경우가 많아요. 왜? 1200개가 하락하거든요, 지금. 이 확률을 피해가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지금은 각자 리스크 관리를 잘 하시면서 일단 어떻게든 이 변곡, 다음 변곡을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 잘 인지하시고, 내일도 저희 이 종목 팔고 나면 저는 그냥 오히려 맘 편하게 무포 관망을 하겠다. 무포 관망. 그리고 정말 똘똘한 종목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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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가 채팅방에 제가 말씀을 안 드린다고 해서 이 시장에서 제가 안 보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채팅방을 그냥 아예 저희 조용할게요. 조용히. 왜? 이 한 종목 나올 때까지 인내하고 인내하고 인내하겠다. 그때까지 저는 계속 코스닥이 지금 몇 개 빠지고 몇 개 상승하는지 전광판만 캡처해서 올려드리겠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시장하고 좀 거리를 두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종목도 많이 할 필요도 없고요. 나중에 시장이 좋아질 때 열심히 하면 되니까 그때까지 저희는 참고 기다리는 게 최선이다라는 걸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